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하기 전에 데이터베이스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살펴보고 데이터베이스를 같이 설치할게요. 데이터베이스다 라고 하는 건 하나의 저장소라고 표현을 해요. 저장소이긴 하지만 구조화된 정보 또는 조직화된 모음, 이러한 형식을 저장하는 저장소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어떠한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 텍스트에다가도 저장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텍스트 파일에 친구들에 대한 정보를 관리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같이 작성할 수 있겠죠. 어, 제 친구에 대한 이름은 홍길동이고요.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고요. 주소는 이렇습니다. 또 나중에 친구가 생기면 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죠. 이번에는 뭐 김개똥, 전화번호, 주소, 이런 식으로 친구들에 대한 목록을 쭉 저장을 할 거예요. 텍스트 파일에다가 지금같이 친구들에 대한 목록을 저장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천 명에 대한 친구가 있었다. 그러면 천 명에 대한 친구들을 텍스트 파일에 관리를 하겠죠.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서 김개똥 또는 고길동 전화번호가 변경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친구를 찾아서 변경해 줘야 되겠죠. 천 명의 친구들이 있을 때 고길동이 어디 있는지를 내가 직접적으로 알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 고길동에 대한 정보를 직접적으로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 텍스트는 따로 구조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내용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때 약간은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지금은 찾기 기능을 이용해서 삭제를 할 수는 있겠죠. 또는 뭐 수정도 할 수 있겠죠. 이번엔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친구와 절교를 했다. 그래서 홍길동을 삭제를 할 거예요. 근데 내가 저장한 친구들 중에서는 홍길동이 한 열 명이 있어요. 동명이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내가 홍길동과 절교를 했으니까 홍길동을 삭제해야 되겠죠. 근데 열 명 중에 어떤 홍길동이 내가 삭제하고자 하는 홍길동인지 직접적으로 알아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좀 불편할 수 있겠죠. 이러한 불편한 점을 구조화시켜 놓고 저장을 하고 조금 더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게 데이터베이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는 데이터베이스다라고 한 쪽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면 수정 또는 삭제, 추가 이런 것들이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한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는 오라클 십구 씨다 라고 하는 버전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오라클이다 라고 하는 사이트에 접근을 해서 오라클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오라클 점 컴이다 라고 하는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 위쪽에 보면 제품이라고 되어 있죠. 제품 클릭. 아래쪽에 보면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다 라고 하는 부분이 보일 테고요. 해당하는 값 클릭. 아래쪽으로 내리면 저희가 사용할 거는 십구 씨다 라고 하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십구 씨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돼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리면 오라클 십구 씨다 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니까 해당하는 데이터베이스 zip 파일로 다운로드 받도록 할게요. 체크 다운로드. 다운로드를 할 때 오라클의 계정이 있으셔야 돼서 계정이 없으시면 계정을 새롭게 만들고 로그인까지 하면 데이터베이스가 다운로드가 되실 거예요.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다음과 같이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해당하는 오라클은 C 드라이브 최상위에다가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C 드라이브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C 드라이브로 이동을 해서 우클릭 새 폴더, 폴더 이름은 앱이라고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베이스 해당하는 값을 컨트롤 X로 잘라내서 지금 만든 앱이라는 폴더에다가 이동을 해놓고 해당하는 위치에서 압축을 풀어줄게요. 압축 푼 폴더로 이동을 해서 아래쪽에 보면 setup 점 이엑스이다 라고 하는 파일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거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setup 점 이엑스이다 라고 하는 이 파일이 있는 위치, 현재 앱에 압축 푼 요 위치가 되겠죠. 여기다가 우리가 압축을 풀었는데 이때 특수 문자 또는 공백 또는 여러분들 컴퓨터 이름이 한글로 만들어져 있으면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 해당하는 이 위치가 공백도 없어야 되고 특수 문자도 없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피씨에 대한 이름이 한글로 만들어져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setup 점 이엑스이 더블 클릭 설치. 다음과 같이 나오면 기본 설정 두고 다음 다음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한번 경로만 변경해 주시면 돼요. 단일 instance 데이터베이스 그대로 두고 다음, 그리고 그대로 두고 데스크탑 클래스 두고 다음.
가상계정 사용 그대로 두고 다음. 기본 설치다 라고 한 쪽으로 넘어오면 오라클 베이스다 라고 하는 쪽에 경로를 변경을 해줄 거고요. C 드라이브의 앱이라는 폴더 만들었었죠. 그 위치로 설정을 할 거고 여기에 역슬래시 하나 넣어 주시고요. 오라클이라는 이름 하나 줄게요. 오라클이다 라고 하는 위치에다가 우리가 설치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겠다. 선택. 다음과 같이 C 드라이브의 앱에 오라클이라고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비밀번호 설정해 줄게요. 해당하는 비밀번호는 관리자 비밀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권장 표준을 따르지 않는다. 간략하게 만들면 지금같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만들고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간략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얘 누르고 비밀번호로 사용할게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 닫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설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이나 검색 눌러서 에스큐엘이라고 입력을 하면 에스큐엘 플러스라고 나올 거예요. 에스큐엘 플러스를 클릭해 주시고요. 설치가 진행이 되면 십구 버전으로 해서 오라클이 실행이 되고 사용자명은 시스템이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엔터. 비밀번호는 이전에 설치를 할 때 비밀번호 설정한 적 있었죠? 설치할 때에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입력하는 건 화면에 보이지 않으니까 입력하고 엔터. 접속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큐엘 Developer다 라고 하는 거 설치를 할게요. 에스큐엘 Developer다 라고 하는 건 그래픽 환경으로 우리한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사용할 때 조금 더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라클 Developer다 라고 검색을 할게요. 검색을 하면 첫 번째 나오는 사이트로 접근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할게요. 윈도우즈 육십사 다운로드 클릭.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다음과 같이 압축 파일이 하나가 있고요. 해당하는 압축 파일은 앞으로 자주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작업하는 환경에다가 옮겨 놓을게요. 노드를 작업했던 node workspace다 라고 하는 폴더에다가 옮겨 놓고 압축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압축이 풀리면 해당하는 폴더로 이동을 하고 제일 아래쪽에 보면 exe다 라고 해서 실행 파일이 있을 거예요. 해당하는 실행 파일 더블 클릭. 실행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 해당하는 화면에서 아니요 선택할게요. 위쪽에 플러스 모양. 플러스 모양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고자 할 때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나오는 name이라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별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별칭은 아무거나 작성을 해주시고요. 사용자 이름은 계정, 비밀번호는 그 계정에 맞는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우리는 아직 계정이 없죠. 데이터베이스를 설치를 하면 기본적으로 시스템이다 라고 하는 아이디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시스템으로 일단 접근을 할게요. 비밀번호는 오라클을 설치했을 때에 대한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localhost는 현재 우리 피씨의 오라클이다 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설치를 했으니까 우리 피씨에 대한 아이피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localhost는 자기 자신에 대한 아이피를 얘기를 하게 되고요. 포트는 설치할 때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면 일오이일이다 라고 하는 포트를 갖게 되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 에스아이디다 라고 하는 부분은 오라클 십구 버전은 오알씨엘이라는 버전을 이용을 해요. 오알씨엘 입력하고 테스트 눌러볼게요. 테스트를 눌렀을 때 성공이라고 뜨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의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접속 누를게요. 만약에 지금과 같은 화면으로 접속을 했을 때 접속이라는 모양이 안 보이면 저장하고 왼쪽에 보면 여러분들이 저장한 이름이 나올 거예요. 그거 더블 클릭해서 접근하셔도 돼요. 저는 접속 나오니까 접속 클릭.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 해당하는 메모장 이 부분에다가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명령어를 작성할 수 있어요.